이번 영상에서는 테더의 USDT의 대중화를 이끌기 위해서 새롭게 런칭을 앞두고 있는 Plasma 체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당시 Plasma 체인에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투자를 하실 때는 개인이 직접 결정을 내리셔야 한다는 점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테더에 대한 정보가 있으시면 더욱 이해가 잘 되실 수 있기 때문에 테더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면 상단의 영상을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테더와 서클의 위험성을 분석한 영상에서 변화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먼저 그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테더와 서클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스테이블코인 시장에 접근해왔습니다. 테더는 주로 미국 외 지역의 달러 수요를 충족시키는 데 집중해온 반면 서클은 미국 내 디지털 달러 수요를 만족시키는 데 주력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테더의 역사가 상대적으로 더 길다는 점도 있지만 무엇보다 미국 외 국가들에서 달러 수요가 풍부하기 때문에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테더의 스테이블코인 시장 점유율은 서클의 2배를 훌쩍 뛰어넘습니다. 이렇게 시장 점유율이 뛰어난 테더에게 예전부터 꾸준히 제기된 의문 중 하나는 왜 그들이 자체적인 블록체인을 개발하지 않느냐는 것이었습니다. USDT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현재 USDT는 자신만의 고유의 체인이 없이 여러 블록체인을 통해 사용될 수 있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추측입니다만 이전까지 테더가 법적 문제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생존과 시장 점유율 확대를 최우선 전략으로 삼았기 때문에 자체 체인 개발을 우선순위에 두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정부 출범 이후 이러한 테더의 전략에 조금씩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변화의 움직임은 2024년 당시 트럼프 캠페인 멤버 중 한 명이자 현재 트럼프 행정부에서 상무부 장관 역임을 하고 있는 하워드 러트닉의 발언에서 처음 감지되었습니다. 그는 2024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자신이 CEO로 있었던 캔터 피츠제럴드를 통해 테더의 준비금 자산을 확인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를 기점으로 테더가 미국 진입을 노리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테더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온 것은 바로 준비금의 존재 확인 여부였습니다. 이 부분이 미국의 투자회사인 캔터 피츠제럴드를 통해 처음으로 확인되었다는 사실은 테더에 대한 대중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캔터 피츠제럴드는 이미 테더의 미국 채권 수탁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으며 테더가 발행한 전환사채에도 투자한 상태였습니다. 현재 하워드 러트닉은 트럼프 정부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회사를 잠시 떠날 당시 자신들의 아들들이 캔터 피츠제럴드에서 높은 위치에서 일을 하게끔 조치를 취하고 나왔기 때문에 하워드 러트닉이 트럼프 정부에서 계속 상무부 장관의 역할을 하는 한 테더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현재 미국에서 스테이블코인 관련 법안이 상원과 하원에서 다뤄지고 있고 테더에 투자를 한 하워드 러트닉이 트럼프 정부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테더의 미국 본토 시장 진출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테이블코인 시장에 공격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테더는 최근 USDT를 수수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플라즈마 체인을 발표했습니다. 플라즈마의 개발과 런칭은 테더의 핵심적인 전략적 파트너십과 대규모 투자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플라즈마 체인은 시드와 시리즈 A를 통해서 24 million의 자금을 투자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테더의 최고 경영자인 파울로는 Plasma 프로젝트의 주요 자문가이자 투자자로 직접 참여하면서 테더 경영진의 확고한 지원 의지를 드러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테더와 오랜 기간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온 암호화폐 거래소인 비트펙스가 또한 플라즈마에 투자하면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더리움 관련 섹터에 중점적으로 투자를 하는 벤처 캐피탈인 프레임워크가 투자를 이끌었고, 솔라나 투자로 유명한 식스맨 벤처스, 파트너십에는 DRW, 노무라 등 전통 투자 기업들, 그리고 중앙 거래소인 바이비트 또한 투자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엔젤 투자자로 전설적인 테크 투자자인 피터 티엘, 그리고 에테나의 가이영, 유명 트레이더이자 투자자인 코비 등 투자자 라인업이 상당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더가 Plasma 프로젝트에 깊이 관여하고 있다는 사실은 프로젝트 성공에 대한 테더의 확신을 시장에 분명하게 보여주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USDT가 시가총액 기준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테더의 이러한 지원은 플라즈마에 즉각적인 신뢰도를 더하고 체인의 런칭부터 두터운 사용자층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바이비트와 비트펙스와 같은 중앙 거래소의 참여는 시작과 동시에 많은 사용자들이 USDT를 바로 Plasma 체인으로 사용하게 할 것 같은 기대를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Plasma 체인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래 수수료입니다. 기존 블록체인들은 특히 네트워크 혼잡이 심할 때 평소보다 높은 거래 수수료를 사용자가 부담해야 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현실 세계에서 사용자가 현금을 송금 또는 이체를 할 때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에서 블록체인에서도 이러한 부분이 가능해야 더 많은 사용자들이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성을 떠안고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Plasma 체인은 수수료 없이 USDT의 이동을 할 수 있도록 개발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레이어 1 체인들의 확장성 한계 해결이 있습니다. 여러 다른 사용을 함께 처리해야 하는 레이어 1 체인들은 확장성에 한계가 있어 스테이블 코인 거래 처리 시간이 다소 느려질 수 있습니다. 플라즈마는 초당 수천 건의 스테이블 코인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높은 거래 처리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테이블 코인을 위한 특화된 기능의 부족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레이어 1 블록체인에는 대량 그리고 낮은 수수료 거래를 필요로 하는 스테이블 코인의 고유한 요구사항에 특화된 기능이 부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플라즈마는 스테이블 코인 거래에 맞게 특별히 디자인 설계되어 고도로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Plasma 체인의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테더는 준비금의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가지고 있을 만큼 비트코인의 우호적인 기관이고, 이러한 성향은 플라즈마의 디자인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플라즈마는 비트코인 사이드체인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이는 플라즈마의 보안 및 운영 기반을 비트코인 블록체인에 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sidechain이란 메인 블록체인과 병행하여 운영되는 별도의 블록체인으로 서로 다른 기능이나 성능을 활용하기 위해 두 체인 간의 자산을 상호 이동시킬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러한 디자인 덕분에 플라즈마의 거래는 최종적으로 비트코인에서 처리되어 비트코인이 자랑하는 강력한 보안, 확고한 탈중앙성, 그리고 검증된 신뢰성을 그대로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 구조의 핵심 요소는 신뢰 최소화된 BTC bridge로 비트코인 mainnet과 Plasma sidechain 간의 USDT와 같은 자산을 원활하게 이전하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용자들은 이 bridge를 통해 자산을 Plasma 체인으로 옮겨 더 빠른 속도와 훨씬 낮은 거래 수수료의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플라즈마가 널리 사용될 수 있는 또 다른 주요 강점은 이더리움 가상머신과 완벽하게 호환된다는 점입니다. 이 전략적 이점 때문에 개발자들은 기존 이더리움 기반의 smart contract나 애플리케이션을 코드 변경 없이 플라즈마로 손쉽게 옮겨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이 거대한 개발자 커뮤니티와 성숙한 DeFi 생태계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이러한 EVM 호환성은 스테이블코인 거래에 최적화된 블록체인을 찾는 애플리케이션 개발자들에게 매력적인 환경을 제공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플라즈마는 신속한 스테이블코인 거래에 최적화하기 위해서 자체 개발한 합의 알고리즘인 Plasma BFT를 통해 운영됩니다. 이 알고리즘은 빠른 거래 완결성과 낮은 지연 시간을 목표로 설계되어 빈번하게 발생하는 스테이블코인 전송을 처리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Plasma BFT는 합의 과정을 효율적으로 처리하여 일부 노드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악의적인 행동을 하더라도 네트워크가 신속하게 거래 합의에 도달하도록 지원하고 이를 통해 뛰어난 성능과 견고한 보안을 동시에 달성하게 됩니다. 플라즈마가 제시하는 가장 핵심적이고 혁신적인 부분은 바로 USDT 전송 시 거래 수수료를 제로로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 이는 네트워크 수요가 몰릴 때마다 가스비가 치솟고 변동성이 커지는 다른 블록체인들의 현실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플라즈마는 USDT의 전송 수수료를 없앰으로써 거래 비용이 걸림돌이 되곤 했던 일상적인 결제, 해외 송금, 소액 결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USDT의 사용 가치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Plasma 체인이 스테이블코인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플라즈마가 제공하는 USDT 전송 수수료 제로, 높은 거래 처리량, 그리고 비트코인 사이드체인으로서의 보안성은 스테이블코인의 생태계, 특히 테더 USDT의 활용 방식에 대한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USDT의 전송 수수료가 사라지면 일상적인 거래, 소액 결제, 국경 간 송금에서 수수료 부담 없이 USDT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사용 방식의 혁신을 가져오고 이는 곧 USDT의 시장 잠재력 확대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이점은 30개가 넘는 신규 스테이블코인 프로젝트와의 경쟁 속에서 USDT가 우위를 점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어 보입니다. 특히 수수료가 없는 플라즈마의 환경은 결제 관련 프로젝트들이 개발되기에 매우 매력적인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라즈마가 비트코인 사이드체인으로 운영됨으로써 확보하는 강력한 보안은 개인 사용자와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높아진 신뢰는 USDT가 더욱 다양한 금융 애플리케이션 및 서비스에 통합되어 활용 범위를 넓히는 데 기여할 것 같습니다. 궁극적으로 플라즈마의 등장은 서클의 USDC와 같은 경쟁 스테이블 코인들에게 네트워크 효율성 및 비용 구조를 혁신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플라즈마가 제시한 핵심 목표들을 성공적으로 구현한다면 우수한 인프라와 사용자 경험을 바탕으로 USDT의 시장 지배력은 더욱 확고해질 전망입니다. 플라즈마는 2025년 2쿼터의 mainnet 런칭을 목표로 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등장하게 될 스테이블 코인 체인 플라즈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